엔케이 구조대 시간입니다. 조한범 박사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박사님께 여쭤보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인들이 즐기고 있는 이 캐대한 열풍을 과연 북한의 후계자로 거론되고 있는 십 대 소녀 김주애는 과연 알고 있으며 봤을까? 이게 좀 궁금합니다.
백 퍼센트라고 장담합니다.
봤을 가능성이 높다.
아니, 백 퍼센트라고 장담한다고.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자, 북한은 모기장 전략을 써요.
네. 모, 모기장?
모기장. 예, 모기는 자본주의 문화다.
네.
모기장을 치면 자본주의의 모기는 못 들어오고 자본이라고 하는 바람은 흘러 들어온다.
네.
그러니까 개성공단이 어디 있었어요? 바로 휴, 휴전선 근처에 있었죠.
접경지에 있었죠.
금강산 어디 있어요?
접경지죠.
근처에 있잖아요.
네.
돈만 빼먹고, 자, 개성공단 가보셨죠?
아, 가봤습니다.
철조망 쳐져 있잖아요.
아, 네.
못 나가게.
음.
금강산 가보면 루트 경로 벗어나면 일로 오세요 이러잖아요.
네.
그 모기장 전략이거든요.
아, 그걸 모기장 전략이라고 하는군요.
모기장 전략. 그러니까 모기라는 자본주의 문화는 막는다.
네.
근데 문화가 모기겠어요? 흐르는 물이겠어요?
물이죠.
물이죠. 문화는 높은 데서 아래로 흘러가고 문화야말로 공기와 물과 같아서 절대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음. 음.
그러면 북한에 흘러 들어가겠죠.
네.
자, 북한의 말투, 말씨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나온 게 평양문화어 보호법이라는 게 있어요.
평양 문화어 보호법.
예, 우리를 치면 우리 표준어가 경기 방언이잖아요.
그렇죠. 서울 경기 방언이죠.
예, 서울 경기 방언 보호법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 경기 방언을 안 쓰면 잡아가는 거예요.
네. 아, 그 정도예요? 사투리 금지법이네요, 거의.
예, 지금 평양 문화어 보호법이라니까요.
네.
그러니까 한국말 예를 들면 지금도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남편 보고 오빠 혹은 심하면 아빠라고도 말하잖아요. 애기 아빠니까.
네, 뭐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애칭을 그런 식으로 부르죠.
예, 그런 말은 북한에서 안 쓰거든요.
음.
그런 말 쓰면 잡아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 뭐 이렇게 서방님이라고 하나요?
처벌하는 거예요. 서방님이라고 안 하죠.
네.
예.
남편.
뭐 바깥분, 바깥 양반.
아, 바깥 양반.
예.
네.
그다음 그 아내는 안해.
안해.
예.
네.
자, 그런데 오빠라고 그런다. 가, 이제 쉿 가다가 이제 바로 야, 일로 와! 이렇게 검색하거든요.
네.
그 문자로 오빠 그러면 일로 와!
네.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바로 검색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 말이 있어요.
음. 네.
그런데 평양문화보호법, 반동사상문화배격법,
반동 문화 사상 배격법.
반동사상문화배격법.
아, 반동 사상.
예, 그건 한류를 말하는 거예요.
아, 한류.
예. 그다음에 청년교양보장법, 보장법, 청년을 교양시킨다.
청년 교양 보장법. 네. 네.
외부사조, 군중신고법, 군중.
군종? 군중. 네.
이게 다 외부사조, 한류를 막기 위한 거예요.
아, 한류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다양한 법을 만들었군요.
자, 반동사상문화배격법에 따르면 요거는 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그 법문 나와, 나와 있어요.
네.
한류를 반복적으로 보거나 시청, 컨텐츠를 가지고 있으면 오 년 이상 십오 년 이내,
네. 네. 오 년 이상이요?
십 년 내외에 금, 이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어요.
네.
노동 단련돼 가거나.
야.
노담이 중요해요.
네.
이 한류를 대량으로 컨텐츠를 제작하거나 복사 유통시키면 최대 사형.
네. 사형이요?
네.
와.
그러니까 우리가 미드 다운받아서 친구들한테 나눠주면 사형인 거예요.
네. 네. 너무 가혹한데요.
실, 가혹한 게 아니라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실제 십 대도 처형당한 사례가 보고됐어요.
네. 아, 실제로.
실제로 보고됐어요.
그러면 사형을 집행한 거예요?
집행한 거죠. 집행한 거죠.
야, 정말.
물론 탈북민들의 전원이니까 팩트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이 증언을 한 거예요.
네. 음. 네.
그 상당 부분 신뢰성이 있다고 봐야죠. 그게 한 건이 하나의 사례가 아니고 크로스 체크를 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한류에 대해서는 끔찍하게 생각한다.
네.
그리고 북한이 남북 관계에 헤어질 결심, 니네는 철두철미 주적이야, 통일 민족 대상이 아니야, 이렇게 말했죠.
네. 네.
그 이유 중에 하나 바로 체제 경쟁에서 패배, 문화적인 격차예요.
문화적인 격차, 경제적인 격차뿐만 아니라 문화적인 격차.
그게 더 무서운 거죠. 큰 나무가 있고 처음에는 나무가 같이 컸죠.
네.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로.
네.
북한이 앞섰던 때도 있어요. 육십 년대 말 칠십 년대 때는.
그렇죠. 뭐 평양 지하철이 먼저 건설됐다면서요.
근데 이 한쪽 나무가 너무 커지면 이 작은 나무가 큰 나무 밑에 살아요, 못 살아요?
햇볕을 못 보니까 이제 고사당하겠죠.
말라 죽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도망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살아남으려고.
음.
그런 상황이니까 절대적으로 이쪽의 문화 침투를 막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죠? 확성기, 대북 확성기 방송, 대북 심리전, 이거를 제일 북한이 무서워해요.
네. 아.
과거 때부터 남북 대화나 남북 군사회담을 하면 제일 먼저 가지마, 하지마.
음.
왜? 이게 들려오면 북한군의 복무 연한은 십 년 내외거든요.
네.
휴가 사실상 없어요.
음.
면회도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네.
그럼 십 년 동안 부대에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맨날 농사 짓고 밥도 일식 삼찬인데 옥수수밥 반찬은 세 개인데 재료는 하나예요.
음.
짠무.
아, 무, 무.
네, 무 하나 담아서 무는 하나 썰어서 채 썰고, 하나는 삼각형으로 썰고, 음.
네.
하나는 국은 그 짠무를 담궈서 물 우러내고.
음.
사실이에요.
진짜 무 하나 가지고.
약간 과장은 있지만 대충 이렇습니다.
네.
무슨 재미가 있어요? 거기다 아침에 일어나면 김일성 동지, 김정은 동지 오늘 뭐 했다. 위대한 영도 불멸의 역사, 불멸의 여정이라고, 위대한 영도 불멸의 여정이라고 오늘, 오늘 뭐 했는지를 언제 몇 년도 몇 년도에 쫙 하루 종일 나옵니다.
네.
그 다음 제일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네 시 때 조선중앙텔레비전 나오는 거 해외 스포츠.
네. 오후 네 시.
예, 네 시부터 합니다. 네 시부터 한 다섯 시 반까지 합니다.
해외 스포츠면 뭐 영국 프리미어 리그나 아, 음,
예, 딱 그 불법으로 가져와서. 그게 유일한 재미예요. 그 다음에 조선 영화 하면은 다 김일성이 민족의 별, 무슨 뭐 조광, <laughs> 또 노동당 책임비서가 어떻게 했다, 뭐 공장 탐방이다. 미쳐요, 보고 있으면.
네,
그런데 아리따운 비티에스 음성, 블랙핑크 음성이 한번 휴전선에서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네,
그 다음에 정말로 낭낭한 목소리로 인민군 여러분 하면서 욕도 안 해요.
음, 아, 음,
흔들리죠. 그러니까 이 문화 차단하는데 목숨을 거는 게 북한이에요.
네,
그런데 그럼 모두 못 보게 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재밌는 현상이 하나 있어요.
음,
김정은 연설하잖아요. 석 나오잖아요.
네.
남한 말씨를 제일 많이 써요.
김정은이 아, 그래요?
예. <laughs> 북한에서 쓰지 않는 표현들 이런 걸 많이 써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그걸 어디서 누군가 듣거나 뭐 보거나 한 거 아닐까요?
지가 밤새 유튜브 봤다는 거죠. 남한 거. 김정은이 취침 시간이 새벽 다섯 시거든요.
새벽 다섯 시요?
예, 본인이 한 말이에요.
그냥 밤을 그럼 꼴딱 새는 거예요?
기록 영화에 나와요.
네.
본인이 그래요. 나에게 두 가지 그리움이 있다.
네.
하나는 뭐냐? 인민들이 이 밥에 고기 구워 먹는 거. 아니, 그 빈소리죠.
음. 네.
두 번째가 뭐냐? 잠이 그립다. 자, 자기는 열심히 일한대요.
네.
그럼 새벽 다섯 시까지 벨기 사람들 다 괴롭혀요. 여기저기 전화해요. 새벽에 전화해요.
예.
간부들 미칠 거예요.
음.
그리고는 제가 보기에는 왜 남한 말씨를 많이 쓰냐. 지금 남한에서 뭐라고 하면 바로 북한에서 김여정이 태어나서 반응하거든요.
네.
그럼 김여정이 혼자 하겠어요? 누가 지시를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김정은 스스로가 남한을 모니터링하는 것 같아요.
아, 스스로가.
그리고 남한의 유튜브를 보는 것 같아요.
네.
김여정이 보면은 다 김여정, 김정은이 남한 유튜브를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아.
구조대 볼지도 몰라요.
그러게요. 구조대 보면 꼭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러면 북한의 지도부, 지휘부는 특수하거든요.
네.
자기들 입장에 신의 영역이거든요.
음.
그럼 김주애가 안 볼 것 같아요. 김주애가 입는 옷은 다 외국제 명품인 거 아시죠?
네. 그리고 이번에 중국 갔을 때도 뭐 들고 있는 그,
뭐 김여정 백이 뭐 구찌고 뭐 김정은 아이더블유씨 시계고 뭐.
네.
그러면 김주애는 일반인들이 쓰는 소비가 아니에요.
음.
그럼 김주애가 김주애를 지금 후계 수업을 하는데 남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안 가라, 그러니까 걔한테 교육을 안 할 것 같냐?
네. 음.
하겠죠.
음.
그다음에 본인이 지 맘대로 하는데 따분하게 조선중앙텔레비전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자기 엔터테인먼트 할 거 아니에요.
음.
자, 그거 아시죠? 김정일이 영화 광이었다는 거.
네. 그렇죠. 아버지, 그 김정은 아버지 김정일.
일.
네.
그래서 나름 전용 영화관도 있었고 신상옥 감독, 최연희 영화배우 다 돌아가셨죠.
네. 월북했을 때.
예, 그 사람들 데려다가 신필름 만들어주고 영화 만들게 했잖아요. 광이잖아요. 김정일은 세계 모든 영화의 필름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아.
일반인은 못 보게 하잖아요.
네.
여기 답이 나오잖아요. 근데 김정은이 안 보겠어요?
음.
따버랑에 조선중앙텔레비전 보고 있겠어요? 네. 자기도 보고 김주애도 보고 다 보는 거죠. 그럼 케데헌은 제일 먼저 봤겠죠.
김주애가.
예.
그러니까 주민들은 못 보게 여러 가지 뭐 반공, 반동 사상법이나 이런 법을 만들어 놨지만 자기들은 특권층이니까 그 법 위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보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봤을 거다. 네.
인간의 욕망, 그거 아세요? 지금 신동아, 이게 뭐예요?
네.
문화고 정보죠?
그렇죠.
인간이 이런 말이 있어요. 마약 중독보다 무서운 게 정보 중독이라는 거예요. 지적 호기심, 이건 막을 수가 없어요.
네.
재미, have fun.
음. 음.
그러니까 저 철저하게 정보와 문화를 차단당한 사람들은 외부에 대해서 정말로 정보를 알고 싶어하는 혈안이 되게 돼 있고, 첫 번째.
네. 네.
자, 자제분 있으시죠?
네.
케데헌 못 보게 하면 걔들이 목숨 걸고 볼 것 같아요? 안 볼 것 같아요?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 하겠죠.
더 봐요.
네.
못 보게 하면 정말로 목숨 걸고 봅니다. 재밌는 거 보면은.
네. 음.
가장 최근에 온 탈북민이 만나본 게 한 이 년 된 분이거든요.
네.
최근에는 외부로는 중국이나 러시아 통화는 못 와요.
음.
군사분계선이나 해상으로 옵니다.
네.
한 이 년 된 분이 저한테 한 말씀이 있어요. 너 당신네들 엠지세대들은 장마당 세대지?
네.
노동당보다 이제 장에서 돈 벌어먹고 이제 자본주의에 물들었지. 근데 그분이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닙니다. 한류 세대입니다.
한류 세대.
예, 정확히 그렇게 말했어요.
장마당 세대가 아니라 한류 세대.
예, 남한 문화와 남한의 어떤 행동 양식, 말투 이런 걸 흉내내지 못하면 청소년들은 소위 사람 취급을 못 받는데요.
네.
북한에서는 조금 구식인 애를 한 세대 뒤떨어진 애 이렇게 말하거든요.
한 세대 뒤떨어지네.
예, 예, 예.
음.
그렇게 말한대요.
아, 그래요.
그 정도예요.
네.
그리고 뭐 염색도 하고 다녔다고 그러고.
김주애가.
아니, 최근에 온 분이 청바지 입으면 찢고 막 그러거든요.
아, 그래요. 네.
찢으면 또 입고 찢으면 또 입고 그랬대요.
어, 아, 그렇죠. 막아서는 안 되죠.
막을 수가 없어요.
네. 개성을 존중해야죠.
이 문화적인 욕구는 이건 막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러면 김주애가 케데헌 안 받겠어요?
음. 야, 우리 박사님의 하여튼 추론으로는 김주애가 케데헌을 가장 빨리 백 퍼센트 봤을 거다.
백 퍼센트 봤다. 백 과거에 이런 말도 있어요. 네. 김정일 위원장이죠. 국무위원장을 만난 우리 측 인사한테 뭐 최신 영화 좀 구해줄 수 있냐 이런 얘기를 물어봤다는 전설 같은 얘기까지 나돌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북한에서 구하기 어려운 필름을 우리 남측 인사한테 좀 구해줄 수 있느냐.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체제를 너무 닫아놓고 주민들을 너무 억압을 하니까 오히려 그거에 대한 반작용으로 더 갈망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보세요. 우리 어릴 때 아주 한 이소룡 기억나세요?
아, 이소룡 기억나죠?
그게 홍콩 봤어요.
네.
그 다음에 일본, 일본 만화 그렇게 못 보겠는데 일본 만화 봤단 말이에요.
음. 네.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일본 만화 많이 보잖아요. 지금 뭐라 그러면 선전되는데 지금 그 한일 관계 관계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지금 보잖아요.
네.
그 다음에 뭐 엑스재팬 같은 그룹들. 그, 그때 한일 관계 나빠도 우리 젊은이들이 엑스재팬 노래 들었다고요.
네. 네.
그걸 나쁘다고 말할 수 없어요. 문화거든요.
그렇죠.
그 뭐 일본을 좋아 이걸 떠나서 문화의 흐름을 쫓아가는 거거든요. 트렌드를.
네.
그럼 북한이라고 이게 다르겠어요? 아니에요. 문화는 말씀드렸지만 높은 곳에서 아래로 흘러요.
음. 그렇죠.
절대로 못 막아요.
그러니까 막는다고 해서 막아지는 게 아니다.
모기장을 쳐도 물이나 공기라니까요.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위대한 게 뭐냐? 이 대한민국이 만일에 옛날처럼 못 살고 만일에 그런 매력적인 이런 케이팝 스타 이런 게 없었으면 김치하면 코를 이렇게 막았을 거예요.
음.
마늘 얼마나 싫어요, 서양 사람들이.
음.
근데 이게, 이게 이제 문화적인 수준이 최고의 단계에 올라가니까 마늘 냄새는 이제 매력이 되는 거예요.
네.
어, 마늘 먹으면 이제, 이제 항균 작용이 있대 이렇게 생각해 버리는 거죠.
그렇죠. 네.
옛날 같으면 뭐 무슨 야채를 썩혀 먹는데 이랬을 텐데 옛날에 그랬어요, 실제로 유학 가면.
음. 음.
지금은 아닌 거죠. 어머, 저, 저 발효식품이래. 한국산 요구르트래. 이렇게 되는 거죠. 건강에 좋대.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대단한 거예요.
네.
문화적으로는 Top of the world.
선진국이 됐죠. 네.
네, 카펜터스 노래 Top of the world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문화가 흘러 내려가는데 북한이라고 안 가겠습니까?
네.
공중을 통해서 넘어가는데.
하루빨리 김주애뿐만 아니라 북한의 이 청소년 젊은이들도 다 케데헌도 보고 기생충도 보고 그리고 이 비티에스 공연도 볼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구조해야 됩니다. 레스큐.
그러니까요. 엔케이 구조대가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남북 간의 평화와 그 화해와 협력, 긴장 완화 중요합니다.
네.
그러나 우리 민주화의 길을 걸었듯이 저분들이 민주화의 길을 가도록 encourage 해두고 도움을 주는 일들은 중단 없이 계속돼야 됩니다.
네.
제 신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이 갈라져 있는 그 분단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첫걸음이 될 수도 있겠죠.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 케데헌을 매개로 해서 이 북한 그 후계자로 지목되고 있는 김주애가 과연 케데헌을 봤을까, 이 주제로 말씀을 나눴는데요. 박사님 말씀 듣다 보니까 더 안타깝네요. 일부 특권층만 자유롭게 보고 나머지는 이불 뒤집어 쓰고 숨어서 봐야 되는 이 현실, 하루빨리 이 자유 그리고 이 빛을 회복하는 이 광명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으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